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 우리 함께 노래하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할 텐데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미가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미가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벌한 백성 곧 포로로 잡혀가서 병들어 절며 고통당하는 자들을 내가 모을 날이 있을 것이다. 그들이 절며 고국을 멀리 떠났으나 내가 그들을 남은 자들과 함께 새 출발을 하게 하겠다. 그들은 큰 나라를 이룰 것이며 나는 그날부터 시온산에서 그들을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의 망대와 같은 예루살렘아, 네가 이전처럼 회복되어 다시 이스라엘의 수도가 될 것이다. 너희는 어째서 크게 부르짖느냐? 너희를 인도할 왕이 없어졌고 너희 지혜로운 자들이 죽었으므로 너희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스러워하느냐? 시온의 백성들아, 너희는 해산하는 여인처럼 뒹굴며 괴로워하여라. 너희는 성을 떠나 빈들에서 살게 될 것이다. 너희가 바빌론까지 끌려갈 것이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해내실 것이다.
지금 많은 나라들이 너희를 치려고 모여 예루살렘은 멸망되어야 한다. 우리는 이 성이 파괴되는 것을 보아야겠다 하고 말하지만 그들은 여호와의 생각과 뜻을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그들을 벌하시려고 곡식단을 타작 마당에 모으듯이 그들을 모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시온의 백성들아, 너희는 일어나 너희 원수들을 쳐라. 내가 너희를 철뿔과 놋쇠 발굽을 가진 소처럼 강하게 하겠다. 너희가 많은 나라를 쳐서 짓밟고 그들이 약탈한 재물을 온 세상의 주재인 나에게 바칠 것이다. 어, 최근에 제가 저희 딸들 수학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저도 수학을 잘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수학을 제가 좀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laughs> 지금 오늘 말씀을 보면은 저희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할 때 모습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십 절이죠. 시온의 백성들아, 너희는 해산하는 여인처럼 뒹굴며 괴로워하여라. <laughs> 어, 저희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할 때의 모습이 딱 이렇거든요. 근데 제가 흥미로운 게 어, 진짜 막 괴로워하면서 뒹굴면서 수학 공부를 하는데 언제 그렇게 괴로워하면서 뒹구냐 하면요, 문제가 안 풀릴 때요. 안 풀릴 때면 막 이렇게 풀어요. 풀다가 안 풀리면은 찍찍찍 긁습니다. 그리고 다시 해요. 그러면서 괴로워하는 거예요. 문제가 풀리지 않아서 막 괴로워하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제가 요즘에 수학을 가르쳐주면서 어, 보고 있습니다. 근데 미가서의 말씀, 뭐 다른 예언서도 비슷하긴 한데 언제나 어, 회복에 하나님은 그 중점을 두고 계십니다. 너가 뭘 잘못했어. 그 잘못한 것 때문에 이런 어려운 일을 겪게 될 거야. 그런데 내가 회복시킬 거야. 그것이 예언서의 주 줄기이거든요. 오늘 말씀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리고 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스럽고 괴로워하는 그것이, 그 고통이 그저 무의미한 고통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시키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풀려지지 않은 문제를 풀어내는 것, 마치 우리 저희 아이들이 공부하듯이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그들의 삶의 회복을 어, 약속하십니다. 예전에 제가 바이올린을 한 적이 있었어요. 대학생 때였는데 그냥 어, 혼자 한번 배워보자. 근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정한 게 뭐냐면 어, 노래 한 곡, <laughs> 요즘은 저희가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를 제가 할 때마다 계속 부르지 않습니다. 저는 한 노래 하나를 계속 부르는 걸 잘하거든요. 먹는 것도 메뉴 하나를 맨날 먹는 걸 매우 잘합니다. 여하튼 제가 바이올린을 할 때 뭐 많은 노래를 잘할 자신이 없어서 노래 하나를 어, 계속해서 연습을, 그때 이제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연습을 막 했거든요.
어, 그래서 목표가 세상에서 제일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잘 키는 바이올리니스트가 되자. 그래서 매일 어메이징 그레이스만 키는 거예요. 두 주 정도 지났나? 부모님이 오셔서 그러더라고요. 우리도 좀 살자. <laughs> 그때부터 그만뒀습니다. 어, 근데 어, 무언가 아름다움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고통은 수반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가서에 하나님이 그런 얘기하는 것 같아요. 고통이 있을 거야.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내가 회복시킬 거고 또 내가 원하는, 내가 너희를 향한 그 계획한 아름다움이 완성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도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가 이 새로운 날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내가 잘나서, 뭐 여러분이 잘나서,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거이기 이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오늘 하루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때로는 고통이 있고 때로는 절망이 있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과정마저도 하나님께서 아름다움으로 회복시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걸 우리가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새로운 하루에 소망을 놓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제가 이제 기도하고요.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오늘도 어, 그 소망을 놓치지 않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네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새로운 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때로는 우리의 삶이 빡빡할 때가 있고 쉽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고통의 과정, 어려움의 과정, 절망의 과정마저도 아름답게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어, 그 회복의 하나님을 저희가 경험할 수 있게 하나님 일해 주세요. 그 회복의 하나님에게 우리 소망을 둘 수 있게 하나님 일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려고 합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이 회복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일해 주셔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드러나기를 또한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